네, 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아, 요번에 급등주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유니온입니다. 아, 요것도 제가 오늘, 오늘 잠깐 들었는데 뭐 희토류 관련해서 어, 뭐 중국 쪽에서 약간 이슈가 있어서 요것도 어, 상한가 이쁘게 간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이백사십일 선 이쁘게 뚫은 거 보이고 이때 한번 바닥 잡았던 것도 보입니다. 요렇게 바닥 잡고 올라갔던 거, 그리고 이전에 앞전에 이렇게 거래량이 한번 크게 터졌었는데 이 부분도 결국에는 어, 세력의 매집이었다는 게 어, 약간 확인이 됩니다. 물론 이 시, 이 시간부터 어, 잡고 올렸을 수 있지만 어, 이렇게 거래량 터뜨리면서 어, 좋게 갔다는 거, 어, 분명히 어, 세력이 이런 부분도 충분히 매집이었을 가능성이 높다 저는 생각합니다. 어, 매집하고 이렇게 지금 순차적으로 빼면 어, 세력, 어, 일반 개인은 뭐 나갈 수밖에 없겠죠. 이 지루하고 강한 하락 보여주는 이 구간에서 어, 버텨내기가 어, 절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 어, 충분히 어, 세력이 나갈 가-, 만한 구간은 일단은 없었다는 거. 뭐 지겨워도 이렇게 긴 기간을 어, 버텨냈다면 어, 대충 이때가 한 양봉 그렸을 때 대략 한 시월 십칠일이네요. 시월, 작년 시월부터 이 종목을 버텨냈다면 요런 상한가를 한번 가져갈 수 있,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요거 삼 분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분봉상, 어, 마지막에 거의 닫았으니까 사실 뭐 강한, 어, 강한 상한가는 아닙니다. 어, 닫은 거는 일찍 닫았네요. 일찍 닫았는데 중간중간에 계속 풀렸고, 어, 급락도 한번 보여준 모습도 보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바닥 잡은 것들 보이고, 그 다음 또 한번 뛰었다가 또 바닥 잡았다가 마지막까지도 이렇게, 어, 중간중간에 빼는, 어, 위협적인 모습 보여줬네요. 이게, 어, 세력이, 어, 쉽지 않은 세력이다. 이런 것부터 일단 분봉 패턴만 봐도 이렇게 보인다는 거, 어, 대응할 때 잘해야겠다. 이렇게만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봉 다시 보겠습니다. 일봉상 빠졌고 다시 한번 여기, 어, 이런 바닥에서도 역배열 그린 이 상태, 이런 부분에서, 어, 저도 뭐, 뭐 절망적이라서 쉽게 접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골드크로스 오일선이 이십일선 크로스하고 다시 떨어지는 것처럼 또 위기를 위협을 합니다. 예, 공포감을 조성하는데 이십일선에서 받아줬고, 그리고 뚫었고 올라갈 때는, 어, 백이십일선 저항 맞고 다시 떨어져서, 어, 전전거래일에, 아, 정말 무서운 모습 보여줬네요. 전전거래일에 이평선 모았다가 뚫리니까 종가 삼 퍼센트라도 모았다가 뚫리니까 이평선들이 한 번에 다 뚫리고, 마지막에 어제 또 한번 거의 뭐 보합권으로 잡았다가 오늘, 오늘 갭 띄우면서 그냥, 어, 상승. 아, 패턴이 정말 무섭습니다. 세력이 어, 정말 쉽지 않은 패턴이다. 이렇게 보이고, 이백사십일 선 있었던 부분이 역시나 의미 있는 어, 이전에 지지가 있었던 중요한 가격대였는데 이 가격대 오천구백오십 원이네요. 오천구백오십 원, 어, 강하게 뚫어줬다는 거, 이런 거 잘 보이고, 요것도 내일 뭐 분명 위에서 시작할 수도 있겠지만 혹시 내일 밀리더라도 어, 오천구백오십 원 요 밑으로는 어, 밀려선 안 된다. 아마 지지가 있을 거니까 그 부분과 지금 이전의 상한가 종가 가격과 또 일치한다는 게, 어, 참 놀랍죠. 이런 부분들 세력이, 어, 다 맞춰냈습니다. 다 의도하고 만든 가격이라는 거, 어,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어, 이런 부분, 어, 재미있는 부분이 있고, 그 위로 갔을 때는, 어, 역시나 이전에 매물대가 맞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약간은 애매하긴 한데 요런 고가 가격들 한번 끄어보면 이전에 지지가 있었던 것과 그 다음에 저항이 있었던 부분들이, 어, 얼추 맞는 게 보이는데, 요 가격대가 대충, 어, 육천구백 원이네요. 육천구백 원. 요 종목은 육천구백 원 왔을 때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지, 뚫고 다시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지, 맞고 꼬리를 길-, 그리면서 내려가는지, 일단 장중에는 그것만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안트로젠입니다. 어, 어, 이 종목 제가 어제도 리뷰를 했었는데 상한가 갔으니까 리뷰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 또 상한가, 어, 정말 대단하죠. 여기, 어, 요런 상한가 두 번 가기, 어, 정말 쉽지 않은 장이었는데, 어, 요것도, 어, 저도 요, 자세히 모릅니다만, 어, 오늘 집에 오면서 들었을 때는 아, 탈모 이런 쪽으로 뭐 관련이 있다 얘기 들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바이오주도, 어, 대세 상승, 그러니까 바이오가 예전에 버블이 있었을 때처럼 뭐 테마를 맞춰서 움직이기보다는, 어, 개인 종목에서 이렇게 좋은, 좋은 이슈가 있으면 이렇게 하나씩 이제 올라오는 정도다. 그러니까, 어, 제가 바이오 테마에 대해서 정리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뭐 이번 주에 정리할지 약간 생각도 하고 있긴 한데, 어, 섹터라기보다는 결국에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차트 작업이 잘 돼 있고 이슈가 나올 거에 맞춰서 차트를 이쁘게 그렸다면 이렇게 급등 나온다는 거 한번 말씀드립니다. 뭐 이 차트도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보-, 봤을 때 이전 상단 박스권에서 빠졌고, 요거는 다 어제 그려놨던 그림인데 오늘, 어, 의미 있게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그냥 갭 뛰어서 시작하고 빠질 때는 이백사십일 선 여기 맞았다는 거 아주 잘 보입니다. 맞고 지지받고 올라갔다는 거, 그만큼 이백사십일 선이 중요하다는 거 한 번 더 요 종목에서 입증을 시켜줬고, 어, 상한가 지금 오늘 갔는데 상한가 간 위치가 여기 부근이네요. 어, 이만 삼천 원 딱 이, 어, 맞죠? 이만 삼천 원이 이제 상한가 가격. 이제 이전 매물대 어, 약간 요런 부분에 상단대에 지금 거의 걸려 있고 그 윗대 이제 지지받았던 라인과 거의 일치한다. 어, 참 신기합니다. 요런 가격대를 지금 어, 다 맞춰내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그러니까 요런 패턴들 그리고 이런 지지 위치들도 어, 자기 종목이라면 어, 제가 이렇게 매, 매일 꼼꼼하게 좀 체크하기는 힘들더라도 자기가 갖고 있는 종목들은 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한번 재미있게 어, 찾아보는 것도 어, 또 주식의 즐거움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내일 또 오늘 상한가 갔으니까 또 올라가겠죠. 또 올라갈 텐데 그 위로는 다시 한 이만 팔천팔백 원 정도 보이네요. 요거는 어, 꽤나 큰 상승이 있어야 도달할 가격이니까 한번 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잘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상한가니까 분봉상 한번 보겠습니다. 아, 요거 종목도 어, 분봉상 어, 상한가 빨리 닫았다가 다시 중간에 금, 깬 모습 보이네요. 요때가 이백사십일 선 위치겠죠. 요 가격대 아래가 요 밑에 꼬리가. 그러고 나서 다시 빠르게 닫고 또 깨고 어, 닫았다가 또 깨고. 아무래도 장이 지금 오늘도 많이 안 좋은 장이었는데 그런 영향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깼다가 어, 마지막에 한 두 시 넘어서 안정적으로 닫고 끝냈는데 요것도 어, 내시, 어, 그러니까 다음 거래일이죠. 월요일, 월요일 시장에 따라서 저는 좀 달렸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뭐 장이 좋으면 역시나 갭 많이 뛰어서 시작할 거고, 장이 또 조금 안 좋다 이러면 뭐 갭은 뭐 요렇게 조금 늦게 닫은 종목은 오 퍼센트 이내 뭐 종가 부근에서 아마 다시 출발할 거니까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깼을 때 받아줬던 요런 가격대들 지금 보이죠? 요거 이만 천구백 원 딱 한 이만 이천 원 정도 됐네요. 이만 이천 원 정도에서 혹시 종가에서 밀리더라도 이런 부분을 깨지 않고, 어, 지지받고 올라가는지 그런 부분들만 잘 체크해 주시고, 혹시나 깬다면 역시나 이제 수익 실현이다. 뭐 수익 실현일 수도 있고 오랫도록 물려있던 분들은 손절일 수 있겠지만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대려, 대응해 보는 것도, 어, 기술적으로는 보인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종목 아이에스 동서입니다. 요것도 어, 상한가 같네요. 상한가 갔다가 지금 결국에 마지막에 올릴 듯 하다가 밀렸습니다. 요거는 지금 삼 분봉입니다. 삼 분봉 그냥 열려 있어서 제가 먼저 한번 봐보겠습니다. 올라가려고 하다가 그냥 밀렸다. 요런 것들 보이고, 요 종목도 역시나 중간에 한번 상한가 갔다가 빠졌죠. 빠진 상태에서 여기 횡, 이렇게 횡보한 모습이 보였다. 이런 것들 세력이 컨트롤하면서 어, 제 생각에는 물량을 한번 모았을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상승할 때 이런 부분에서 거래량도 많이 터졌다는 거. 하지만 요때 터졌던 거래량 대비 뒤쪽이 조금은 약한 게 보이니까 요것도 뭐 마지막은 약간 안 좋게 끝냈지만 어, 역시 상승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또 한번 해봅니다. 요거는 어, 근데 정확하게 상승할 거다 이렇게 확실히 못 드리니까 다-, 당연히 다음 거래일에 강하게 움직이겠죠. 강하게 움직일 때 분봉상 한번 보시면서, 어, 시초에도 빠르게 대응해 보는 게 중요할 거다 생각됩니다. 요것도 일봉도 역시 봐야 되겠죠. 어떻게 요 종목은 오늘같이 장이 안 좋을 때 이십삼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가 상승할 수 있었나, 이런 부분들 보-, 한번 보겠습니다. 어, 요 종목도 역시나 매집 요렇게 잘 된 부분들 보입니다. 매집 잘 됐고, 그리고 점차, 어, 조금씩 올렸네요. 조금씩 이렇게 상방 그리면서, 어, 이런 부분도 장대 양봉 하나씩 보여주고, 하지만 이 밑에 거래량이 많으니까 이 이후에, 어, 사 거래일이죠. 사 거래일 동안 음봉 네 개 위협해 줬습니다. 이런 것들. 하지만 거래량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나서 어제, 어, 살짝 뛰었죠. 살짝 몇 프로 뛰었죠? 어, 육 퍼센트, 육 퍼센트 좋게 뛰었고, 그리고 오늘 시작을 이백사십일 선에서 딱 시작하니까 급등이 나오더라. 이런 패턴들, 어, 급등주에서 많이 나오는 패턴입니다. 이런 패턴들 이백사십일 선 여기 제가 그었는데 지금 제가 왼쪽을 안 봤지만 분명히 맞는 위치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제가 안 보고 지금 맞췄습니다. 왜, 왜 맞출 수 있었을까요? 당연히 세력이 의도하고 만든 이백사십일 선에서 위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이런 것들, 어, 신기하다. 이렇게 조금 맞았던 부분들, 머물렀던 부분들 신기하다 생각하면서, 어, 자기 종목 한에서는 이런 것도 계산해 보는 게 아마 재밌을 겁니다. 내 이전에 옛날에 내 종목은 어느 위치에, 어, 이런 지지나 저항들이 있었나, 이런 부분도 보면서 이제 거래 타이밍 잡으면, 어, 재밌겠죠. 그렇게 요게 강한 저항 라인인데 그냥 오늘 갭 뛰어서 시작해버리니까 이런 저항 없이, 요 아래쪽 저항 없이 그냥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시작해서, 어, 급등 나왔다는 거 보입니다. 역시 이런 맞은 부분도 다 의미 있는 가격대겠죠. 이렇게 끄어보면 어, 위치가 이런 부분에서 멈췄던 가격대 보이고, 요때도 지지받았던 거, 요때는 저항이 있네요. 이렇게 딱딱 맞아 떨어지는 게, 어, 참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어, 자기 종목 한에서는 이렇게 끄어보면서 지지 저항 과거에 어떻게 있었는지 그런 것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것도 급등했고, 이 위에 이제 매물대 소화를, 어, 이제 하는 게 남았는데, 어, 물론 바로 올라갈지 다시 한번 눌릴지는, 어, 저는 모릅니다. 뭐 세력의 컨트롤 마음이겠고, 근데 거래량상은, 어, 저는 한 번 더 갈 거래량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꼬리가 그렇게 길지 않았고 거래량들이, 어, 꽤 잘 들어와 있다는 거. 내일 다음 거래일이죠. 다음 거래일에 한번 강하게 움직일 텐데, 뭐 요 사만 팔천이백 원 정도 되죠. 요 가격대 오늘 맞고 떨어졌는데, 어, 강하게, 어, 한번 돌파 나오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저는 높을 것 같다. 그렇게 하고, 분봉상도 분명히 어느 정도, 어, 횡보하면서 컨트롤했던, 어, 세력의 모습이 있었으니까, 어, 저는 뭐 긍정적으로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 세력이 나갈 수 있는 패턴은 절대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보유하신 분들, 어, 잘 보시면서 대응하면 좋은 수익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키이스트입니다. 어, 키이스트 요것도 아, 정말 대단하죠. 종목이 요것도 뭐 에스엠 관련해서 뭐 인수 요런 내용이 있던데 그거는 사실 제가 잘 모르는 내용이니까 뭐 그런 게 있더라 하니까 한번 보유하신 분들은 어, 소식 모르는 분들은 찾아보는 것도 어, 좋은 또 주식의 재미인데 너무 정보에는 또 의존하지 말라. 그게 또 저의 원칙이니까 뭐 그거를 빼고 얘기해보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이백사십일 선 있는 위치와 지금, 지금 이격이 이미 많이 떨어져서 의미 없을 수 있지만 이런 부분들이 어, 어느 정도 또 일치한다. 그리고 요거 뚫었을 때도 아마, 어, 지금 의미 있는 가격대 요런 부분들, 지금 이백사십일 선과 겹쳐 있었던 요런 부분들이 같이 뚫을 때도 역시 의미 있, 있게 작용을 했다 보입니다. 그리고 요런 박스권 라인 있죠. 요 박스권 저항받았던 부분, 요런 부분들 막 뚫긴 했었지만 결국에 밀렸다가 또 한번 요 박스권 위에서 시작하니까 요런, 어, 이십일 점 팔 퍼센트 오늘 장이 안 좋았음에도 이런 급등이 나왔다. 그런 요런 매물들 지금 한 방에 다 소화해내는 장대 양봉을 만들어냈습니다. 어, 정말 대단하죠. 어, 요 가격대가 정말 강한 지지였습니다. 여기 지금 맞는 것들 꽤나 많이 보입니다. 이런 맞는 것들 이 위에서 시작하니까, 어, 훨훨 날아갔다. 이런 것들 잘 보이고, 일단 단기적으로도 위에 이제 여기 돌파해냈으니까 여기, 어, 저항 맞았던 부분, 저항 맞았던 부분 또, 어, 어느 정도는 이렇게 맞는 부분들이 있다. 이런 부분들, 부분들 있고, 그리고 역시나 이것도 위에서 꽤나 많은 매물대가 존재한다는 것도 보이네요. 그러니까 이런 매물대들 어떻게 소화하는지 한번, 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위로 일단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오늘, 어, 고가 그렸는데 정확히는 만 천구백팔십 원이네요. 요런 가격대 어떻게 돌파되는지 내일 빨리 움직일 거니까 역시 분봉상 대응해야 되겠다. 요렇게 생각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BYC입니다. 어, 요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요것도 하락이 깊었는데, 어, 이때 시세를 한번 주고 역시 쭉 빠졌죠. 쭉 빠졌고 한번 중간에 잡은 모습이 보입니다. 여기 중간에 잡은 모습, 무섭게 장중에는 꼬리까지 한번 이렇게 빼줬네요. 빼줬지만 어쨌든 한번 바닥을 잡은 컨트롤이, 어, 보입니다. 컨트롤이 보이고, 어, 세력의 컨트롤과 함께 중간중간에, 어, 이렇게 박스권 만들어졌죠. 이렇게 박스권 대략 한 요 정도 잡으면 되겠습니다. 박스권이다. 박스권에서 터진 부분들이 분명히 있고, 그리고 무섭게 빠지려고 하는 부분도, 어, 약간 무섭게 컨트롤 했네요. 이런 부분들 결국에는 다 매집일 것이고, 오늘, 어, 장대 양봉 하나 만들어주면서 이십 퍼센트 상승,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을 이쁘게 깬 모습, 그리고 거래량도 많이 실려있다. 하지만 세력은 분명히 존재할 거라는 거는, 어, 분명한 사실이고, 여기 매수할 수 있었던 타이밍이 뭐 사실 요런 데 잡으면 좋겠죠. 여기 마이너스 강했던 부분들. 하지만 뭐 잡기는 쉽지 않았을 것이다. 어, 요런 부분들 장, 어, 마이너스 삼 퍼센트네요. 마이너스 삼 퍼센트인데 여기 지지 이십일선과 어, 백이십일선 동시에 몰려있는 요 지지대 잡으면 역시나 베스트. 하지만 요 박스권 뚫을, 뚫을 때, 뚫렸을 때 요날, 어, 장대 양봉 하나 나왔죠. 요때 잡았어도 사실은, 어, 충분히 잡아볼 만 했다. 요렇게 보이네요. 요날 좀 조정이 무서웠지만, 어, 버텼다면 이런 급등, 어, 가져갈 수 있었을 것이다. 그렇게 보입니다. 어, 결과론적인 얘기 같지만 요런 것들을 또 실행을 해내야만 이렇게, 어, 급등이 나온 종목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딱 멈춘 위치도 역시 의미 있는 가격대죠. 요런 부분들 맞는 부분 보이고, 약간 요거는 이격이 있지만 요런 거는 그, 결국에 밑에 있으니까 다 소화해낸 겁니다. 요런 부분에 맞는 부분들 결국에는, 어, 지금 저항으로 작용했다. 이렇게 조금 조금씩 맞는 부분들이 보입니다. 어, 요거의 종목에 지금 세력이 분명히 있고 더 올라갈 가능성이 저는 많다고 생각하지만 지금 거의 월봉상, 어, 그렇죠. 거의 고, 고점에 가까이 와 있다. 요 부분 꼬리 달았던 부분과 이전 시세 줬던 부분 월봉상입니다. 그러니까 꽤나 고점에 와 있으니까 요런 가격 고점에 대한 저는 부담을 느낄 수밖에는 없는 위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어, 가격이, 어, 지금, 어, 종가가, 어, 사십칠만 이천오백 원인데, 어, 오십사만 삼천 원 월봉상 많이 남았네요. 일봉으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일봉상 봤을 때 요 가격대인데 요 매물대 안에 접어들면 이제 점점, 어, 수익 실현을 어느 정도는 봐야 된다. 어, 잘 보다가 순간적으로라도 긴 꼬리가 달리거나 아니면, 어, 긴 꼬리 혹은 뭐 장대 음봉으로 거래량 실현하면 그때는 빠르게, 어, 수익 실현을 하면서 빠져나와야 되는 타이밍이, 어, 꽤나 임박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니까 한번 장중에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